안녕하세요, 러블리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가방 하울을 처음으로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저는 가방이든 옷이든 액세서리든 화려한 디자인보다는 조금 심플하고 그 대신에 뭐 원단이나 부자재들은 좀 고급스러운 제품을 선호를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제가 체구가 아무래도 작다 보니까 큰 가방보다는 중간 사이즈나 좀 미니백을 많이 좋아하는 편인데요. 오늘 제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 러브캣의 고급진 핸드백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짠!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이 아이보리 색상의 숄더백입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한 편이죠. 좀 데일리로 여기저기에 잘 어울려가지고 제가 요즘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기도 한데요. 딱 보면은 사이즈가 그렇게까지 많이 큰 편은 아닌데도 안에 물건이 꽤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보면은 폭이 좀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는 편이고요. 안쪽에 이렇게 지퍼랑 수납이 되게 잘 되어 있어요. 뒤쪽에도 자석으로 포켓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가죽 제품인데 자세히 보면은 엠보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장기수도 거의 안 나고 밝은 색상이지만 때도 많이 타지 않아가지고 되게 편하게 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 가방도 퍼스널 컬러에 영향 주는 거 알고 계셨어요? 저는 옛날에는 가방을 좀 밤색이나 브라운색이나 막 통가죽으로 된 그런 제품 있잖아요. 그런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런 가방을 매니까 제가 키도 작은 편인데 되게 무거워 보이고 축 처져 보이고 그런 빈티지한 스타일이 저한테 안 어울린다는 거를 알고 나서 이렇게 좀 화사한 뉴트럴 계열의 가방을 많이 더 찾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리본으로 장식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아예 심플하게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양손이 자유로운 걸 좋아해가지고 주로 크로스백으로 메고 있는데요. 이렇게 한쪽으로 길게 숄더로 매셔도 되고요. 보면은 이렇게 장식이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tote로 매주셔도 되게 예쁜 제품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아이보리색 핸드백을 추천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인데 이것도 이번 시즌 신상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완전 사각형 가방인데요. 제가 원래는 이렇게 각진 가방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이거는 사이즈도 그렇게 큰 편이 아니고 정사각형에 거의 가까워가지고 약간 귀여운 느낌이 들어서 골라봤습니다. 여러분, 이건 좋은 게요. 끈이 무려 두 가지나 추가로 들어있어요. 이렇게 완전 고급스러운 이게 webbing strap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랑 기본 스타일 가죽끈이 이렇게 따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정장이나 캐주얼 구애 없이 어느 코디에든 이렇게 토트백으로 들어주거나 아니면 크로스백 아니면 요 webbing strap으로 숄더로 연출해도 정말 다양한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깔이요, 브라운인데 그렇게 어두운 느낌이 아니라요, 오렌지랑 배색 처리가 되어 있는 되게 화사한 제품이라서 되게 고급스럽죠. 이렇게 무채색 옷에도 포인트 주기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 사이즈가 안에 수납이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보면 안쪽에도 완전 통수납으로 뚫려 있고요. 양쪽 사이드에 포켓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원단이 스웨이드더라고요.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안에 물건 넣기도 되게 좋아가지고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자석으로 이렇게 클로징을 해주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짠! 여러분 완전 귀엽죠? 미니백을 이렇게 달아줬는데 이거는 세트로 구매하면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장식이 아니고 완전 마이크로 사이즈인데 이것도 가방이거든요. 짠! 완전 귀엽죠? 여기에다가 에어팟 같은 거 넣거나 좀 무거운 귀걸이 같은 거 끼고 나갔을 때 잠깐 넣어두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보면은 이렇게 긴 크로스끈도 있어가지고요. 따로 멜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짠! 이렇게 귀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진짜 여름에 흰 티에다가 청바지 입어주고 이거 하나만 딱 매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좀 액세서리, 목걸이 한 것처럼 이렇게 가방으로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 저는 여기에다가 걸어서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수술 장식도 탈부착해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되게 예쁘죠? 여러분 이거는 제가 까만색도 보여드릴게요. 짠! 이게 까만색인데 이것도 되게 예쁘죠? 블루 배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마이크로백도 제가 블루색으로 한번 달아봤는데요. 일단 이걸 한번 띄고 이런 가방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장식이 실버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시원한 느낌이에요. 블루 배색도 엄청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이 웨빙 스트랩 좀 보세요. 완전 예쁘죠? 뭔가 되게 이게 수입 원단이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고급스럽고 흔치 않은 느낌으로 심플한 가방이면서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진짜 계절이나 코디에 구애 없이 너무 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어, 직장인분들 정장 차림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완전 추천해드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 다음 제품은 이 반달 모양의 새들백입니다. 이건 러브캣의 인기 디자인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골라본 제품인데요. 여러분 러브캣이 되게 오래된 브랜드인 거 알고 계셨어요? 저는 되게 어렸을 때 백화점에서 한번 봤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는 디자인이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말 그대로 러블리한 그런 디자인의 제품이었는데 디자이너분이 바뀌면서 이렇게 디자인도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 디자인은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느낌인데요. 이렇게 부드럽게 곡선으로 처리된 디자인의 가방인데 이것도 여러분 끈이 무려 세 개예요. 이거는 완전 세 가지 다 탈부착이 가능해가지고 가방 하나로 진짜 세 개의 가방을 갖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이렇게 웨빙 스트랩을 주고요. 그 다음 긴 가죽끈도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짧은 숄더, 토트백으로 들 수 있는데 이것도 탈부착이 심지어 가능해요. 이렇게 길게 숄더끈만 연결해가지고 아예 크로스백이나 어깨로 길게 늘어뜨리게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 완전 명품 느낌의 웨빙 스트랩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짜란! 완전 다른 느낌이죠, 여러분. 진짜 세 가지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고요. 이거는 매보니까 완전 맨투맨의 캐주얼한 차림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 이게 보면요, 역시 가죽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엠보 처리가 마찬가지로 되어 있어가지고 장기수에도 강하고요. 그리고 보면은 여기에 디자인이요, 살짝 입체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되게 사소한 것 같은데도 사용감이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포켓 쓰기에도 너무 편하고, 이렇게 안쪽에도 지퍼랑 포켓이 따로 나뉘어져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런 장식도 그렇고요. 이런 마감도 그렇고 부자재들이 진짜 고급스럽게 잘 나와가지고요. 진짜 실물이 훨씬 더 예쁜 제품이에요. 네. 짠! 여러분, 마지막 제품도 이 반달 모양 새들백인데요. 핑크색, 저한테 있어서 진짜 흔하지 않은 핑크색 가방입니다. 색깔이 진짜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렇게 채도가 높지 않은 핑크인데도 칙칙한 느낌 없이 되게 곱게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한번 골라본 제품입니다. 이거는 봄에 블라우스나 원피스에다 매면 진짜 예쁠 것 같죠? 이것도 보면은 끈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웨빙 스트랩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또 요 자체적으로 길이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길게 매주시거나 좀 크로스로 귀엽게 매주셔도 너무 예쁜 제품이고요. 그리고 가죽끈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가운데 버클 부분에 호피로 장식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색 조합도 되게 예쁜 것 같고요. 골드 장식들도 뭔가 핑크랑 잘 어울리는 로즈 골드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완성도가 높고 원단도 마찬가지로 엠보 가죽이거든요. 네, 내구성이 굉장히 강한 느낌이에요. 장기수도 거의 안 나고 어, 실제로 봤을 때 훨씬 더 고급스럽고 예쁜 그런 가방이에요. 사이즈 딱 괜찮죠? 제가 좋아하는 핸드백 사이즈. 그리고 여러분, 제가 최근에 지갑도 러브캣 제품으로 바꿨는데요. 짠! 지갑 완전 귀엽죠? 이게 색깔이 제가 그레이 색깔로 골라봤는데 뭔가 베이지 그레이 같은 느낌이라서 차가운 느낌 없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좀 질리지 않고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는 색상이라서 한번 골라봤고요. 이렇게 카드도 넣을 수 있고 이 뒤쪽에도 카드를 넣을 수 있고요. 동전 지갑으로 활용할 수 있거든요, 앞쪽은. 그리고 이렇게 딱 해주면은 카드 두 개랑 지퍼 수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돈이 얼마 없어요. 천 원짜리가 왜 이렇게 많지? <laughs> 어디서 거슬러 받았나 보다. 이런 제품인데 손에 잡았을 때 그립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착 감기는 느낌? 그래서 지갑도 이 제품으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이 가방이 다 원단도 고급스럽고 부자재나 마감들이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브랜드도 브랜드지만 정말 잘 만든 가방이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에요. 좀 오래오래 들 수 있는 데일리하면서 약간 세련미를 더한 그런 핸드백 찾으시는 분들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